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나입니다. 이렇게 후시 녹음으로 첫 테이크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앞에 찍어둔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앞쪽에 미리 설명을 안 드리고 바로 영상을 보여드리면 영상의 개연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녹음으로 대체 설명합니다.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건 털뭉치님의 코튼 모티프 빅백입니다. 도안이티 도안에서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걸 보고 한눈에 반해 패키지 구매했어요. 저는 진짜 한 보부상 하기 때문에 큰 가방을 선호하는데 이건 가방도 크고 디자인까지 완전 마음에 들어서 바로 cast on 했어요. 패키지에는 코튼필드 실 여섯 벌이랑 서술 도안 그리고 영상 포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기호 도안이 편해서 기호 도안도 추가 구매해줬어요. 원작은 코바늘 사 호로 뜨는데 저는 작가님보다 쫀손이어서 게이지 내본 후에 오 호로 바늘호수 바꿔서 진행해줬습니다. 이 실은 코튼필드라는 실이에요. 백 퍼센트 면사로 되어 있고 리네아에서 만들어진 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십 그램에 백오십 미터 정도 감겨 있어요. 실 굵기가 생각보다 얇아서 코바늘 가방 같은 거 뜨기에도 괜찮은 실이에요. 적당한 무게감으로 나오거든요. 엄청 가벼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되게 무거운 가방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괜찮은 실인 것 같다. 면사치고 코바늘 작품 뜨기 적당한 실인 것 같고 금액대도 괜찮아요. 그리고 좋은 점은 여기 실이 중간부터 뽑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냥 여기서부터 쭉쭉 뽑아서 쓰면 됩니다. 잘 뽑혀요. 여러분은 코바늘 원형뜨기 할 때 어떤 식으로 시작하는 편이세요? 이거 사람마다 시작하는 방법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코바늘 뜰 때처럼 실 잡고 여기를 한 바퀴 돌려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기잖아요. 여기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저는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원형으로 한길긴뜨기 넣어주거든요. 하나, 하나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편인데 요거 사람마다 코 잡는 <laughs> 방법이 다양해서 재밌더라고요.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사람들마다 시작하는 방식이 다 달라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laughs> 한번 보여드려 봤어요. 제가 쓰는 방법도 간단하니까 원형으로 코 잡는 거 어려우셨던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디 자체가 없어. 예, 그러니까. 응. 캐디 자체가 없으니까 그 캐디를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
만나러 가요. 여기서 아까 막 사진 찍
비 와?
여기 있어 사람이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
비 와? 아니, 비가 오냐고.
아니다, 비 아니다 이거. 비 아니다.
여우비다.
여우비 맞다.
정치도 안 물어봤으면.
제가 작가님이랑 똑같이 코바늘 잡고 하니까 작가님보다 쫀손이어서 그런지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모티프가. 원작이 십일 센티미터인데 그래서 오 호 바늘로 호수를 키웠거든요. 그래서 다시 뜨니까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짝짝 늘려서 블로킹을 해주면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거든요. 근데 모티프를 쫀쫀하게 떴기 때문에 오므러드는 성질이 있어서 아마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모티프 스팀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센티미터를 정확하게 잡아서 스팀해주니까 나중에 뺐을 때도 훨씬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십일 센티미터에 맞춰서 모티프 짝짝 늘려서 스팀 해주려고요. 남은 것도. 이렇게 하니까 제가 blocking board를 사용했을 때보다 모양을 좀 더 정교하게 잡을 수 있어서 blocking board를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더라고요. 있으면 편하긴 할 것 같긴 한데 제가 모티프 작업을 엄청 자주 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저는 주로 옷 작업을 하다 보니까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장비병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갖고 싶긴 해요. <laughs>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사심뜨개로 모티프를 뜨는 게 진짜 오랜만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고정해서 스팀 해줘야 돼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조금 답답해. 빨리 스팀하고 싶은데. 블로킹을 완료했습니다. 요게 스팀을 한 거고 요게 스팀 안 한 거거든요. 차이가 확 보이죠? 스팀해야 모티프는 진짜 딱 각지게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요만큼 만들어져 있고 요 얘네들 스팀 안 한 애들이라서 마저 스팀 해주고 나머지 다 떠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다 떠서 연결하고 싶어요.
국전에 또 다른 가차를 보러 왔습니다. 진짜 많네. 야, 돌려 돌려. 민트색이다. <laughs> 소리는 안 나잖아. 저는 바늘 이야기 팝업 스토어에 잘 다녀왔습니다. 입장할 때 이거 이렇게 스티커랑 엠원알, 엠원엘 요 카드도 같이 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열, 월요일 열두 시에 사전 예약을 하고 갔는데 제가 열한 시 반에 도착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이제 안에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서 제 기준엔 많아 <laughs> 보였지만 아무튼 워낙 팝업 공간이 넓고 여유가 있다 보니까 입장을 그냥 시켜주더라고요. 가서 뭘 살까 고민을 했는데 장안의 화제인 크렘,
장안의 화제 아닌데? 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장안의 화제니?
아 진짜 유치해. 장안의 화제인 크렘 키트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 케이블 니트를 실제로 봤는데 진짜 폭닥폭닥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원래는 패키지가 출시하고 추후에 팝업이 끝나면 도안이 따로 출시될 예정이라 해서 도안만 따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가서 보니까 생각보다 이 패키지에 수록된 리가룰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성분은 사실 폴리아미드랑 울 들어간 거라서 막 엄청 고급스러운 그런 실 느낌은 아니었는데 떠놓은 편물을 만져보니까 폭닥폭닥 부드럽고 나쁘지 않아 보여서 크렘 라벨도 받을 겸 키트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받아왔고 패키지 금액은 십만 팔천 원이라 돼 있었어요. 저는 리가룰 오트밀 색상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패키지를 보니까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가 있는데 키트는 사이즈에 관계없이 모두 일곱 벌이 증정을 해주더라고요. 이 한 벌이 생각보다 커요. 백 그램에 백구십 미터 플러스 알파 십 미터 감겨 있거든요. 그래서 넉넉하게 감겨 있는 것 같고 굵기는 굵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오 밀리미터 밑으로는 안 쓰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굵어가지고 세탁하고 나면 더 굵어질 것 같은 느낌? 색깔은 딱 진짜 밝은 베이지, 아이보리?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무난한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패키지 구매하면 요렇게 라벨을 따로 줍니다. 크렘 라벨이거든요. 구성은 요런 <laughs> 진짜 우리 옷 살 때 택이랑 요런 라벨 하나 들어있고, 요 라벨이랑 그리고 요 라벨, 요렇게 세 가지 라벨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끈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패키지 다 뜨고 나서 편물에다가 라벨 달아주면은 진짜 크렘무에서 판매하는 니트, <laughs> 자체 제작 니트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라벨 퀄리티는 엄청 탄탄하고 좋아요. 요것 때문에 패키지를 아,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팝업에 간 이유, 요 니트프로에서 새로운 케이블이 이번에 나왔죠. 어, 괜찮네. 이거 되게 그 치아오구 느낌 난다. 치아오구가 조금 더 부드럽기는 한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걸림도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가 되게 연결 부위가 부드럽거든요. 걸리는 느낌은 잘 없을 것 같은. 일단 현존하는 니트프로 케이블 중에선 얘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swivel은 아니에요. 회전형은 아니고 고정형입니다. 요거 케이블 마개랑 조임키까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센스가 아주 좋죠? 저는 팔십 센티미터 케이블을 가장 많이 쓰는 거 두 가지 구매했고, 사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가지 구매해서 케이블은 총 다섯 개를 구매해왔고요. 제가 구매한 건 여기까지인데 십만 원 이상 구매하니까 요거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섬유 유연제랑 울샴푸 중에 고를 수 있, 있다 해서 울샴푸를 훨씬 자주 쓸 것 같아가지고 울샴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향 맡아보고 좋으면 섬유 유연제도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팝업에서 가장 눈여겨봤던 펌플렉스 레벨업 쿠션, 요거 앉아가지고 써봤는데 되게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여기 뒷부분에 보면은 큐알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찍어가지고 최저가로 지금 판매 중이라고 하셔서 최저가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상당히 고민됩니다. 살까 말까. 되게 편했거든요. 팝업에 사람도 많고 한데도 팝업 공간이 워낙 넓어서 구경하는데 전혀 불편함도 없었고, 뜨개질하는 이런 체험존도 있어서 거기서 바늘이랑 실이랑 써볼 수 있어서 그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조금 실 종류를 더 다양하게 배치해 놓으셨으면은 제가 실을 더 사왔을 텐데 생각보다 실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서 조금 그게 아쉬웠다? 팝업은 전반적으로 시스템도 그렇고 쾌적하니 구경하기 편했습니다. 재밌게 구경 잘 하고 왔어요. 바늘이야기 팝업 행사에서 봤던 레벨업 쿠션 샀는데 배송이 오래 걸릴 거라 한 것 치고는 빨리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상자가 생각보다 작아요.
이렇게 압축이 돼서 옵니다. 회색이에요. 제가 커버는 따로 안 사서 기본 커버로 왔더니 이렇게 회색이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상당히 어둡게 찍히네요. 제가 이거 쿠션 사기 전에는 요거 무인양품 쿠션, 말랑한 쿠션 있거든요. 여기다 대고 했는데 여기는 지지해주는 능력이 없어가지고 푹푹 꺼져요, 이렇게. 근데 얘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점점 부풀고 있어. 헉! 꽤나 괜찮은데요? 한번 저기 소파에 앉아가지고 얘를 써보겠습니다. 이 소파가 팔이 올라와 있어서 얘가 좀 끼는 <laughs> 느낌이긴 한데 쏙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진짜 목이 펴지는 느낌이네. 모든 모티프 뜨기가 끝났고 이제 이 친구들을 두 가지 방법으로 연결을 해줄 건데, 첫 번째는 세로로 이렇게 다 세 개씩 붙여서 연결을 해주고, 이 세 개씩 붙인 거를 마지막에 가로로 쭉 연결해주면 가방의 형태가 만들기 전 단계까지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연결해주는 방법은 그냥 빼뜨기로 쭉 이어주면 돼서 이제 하나씩 이어보도록 할게요. 실은 코튼필드 한 벌 남아있거든요. 이걸로 연결 다 하고 끈 떠주면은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코 찌르고 반코 찌르고 반코끼리 빼뜨기로 연결. 그 다음 반코 찌르고 그 다음 반코 찌르고 빼뜨기. 빼뜨기는 느슨하게. 두 번째 것도 마커 걸어줬고 겉면끼리 포개서 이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이어주던 거 있는데 마저 이어보겠습니다. 뜨기. 새로운 거 연결해줄 때만 빼뜨기 빡빡하게 해주면 좋다고 해서 이때만 빡빡하게 해주고 다음 거부터는 다시 느슨하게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싫어.
진짜 잘 어울린다.
미사들 이러 봐요.
이제 접어준 부분을 똑같은 빼뜨기 방법으로 쭉 이어주고 오겠습니다. 직사각형으로 된 편물이 접어서 가방으로 된다는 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가방 연결 다 했습니다. 이건 아직 앞면인데 실 정리를 다 하고 뒤집어 주려고요. 그리고 테두리 뜨는 거랑 끈 뜨는 것도 아직 남았거든요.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laughs> 약간 당황스러운데 그래도 꼭 모티프 한 장 뜰 때 나오는 실 정리를 바로바로 해주고 다음 거를 뜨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연결할 때 고생을 안 합니다. <laughs> 이, 이렇게 저는 모티프 한 장 뜰 때 나오는 꼬리실 다 바로바로 정리해줬거든요. 그리고 연결했는데 연결 꼬리실만 이렇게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전에 미리 꼭 다 정리를 해주고 <laughs> 연결을 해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그럼 저는 꼬리실 정리하고 오늘 테두리랑 끈은 못 뜰 것 같거든요. 지금 벌써 열두 시 반이라서 꼬리실만 정리하고 자고 나머지는 또 내일 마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제 기준에 벌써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살짝 걱정됩니다. 왜냐면 저는 가방 안에 또 여러 가지 무거운 <laughs> 물건들을 많이 넣고 다녀서 하, 튼튼해서 좋을 것 같긴 하지만 무게감은 좀 아쉽다. 이렇게 탄탄한데 더 가벼운 면사를 찾고 싶어요. 전 지금 가방 테두리랑 끈 작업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끈 길이 보고 있는데 원작은 좀 짧은 것 같아서 저는 널널하게 편하게 들고 싶어서 이렇게 좀 더 늘려봤거든요. 길이 요 정도면 괜찮겠죠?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끈 길이로 픽스를 해서 지금 열심히 무늬를 뜨는 중이에요. 끈 길이는 사의 배수에서 마이너스 한 코 한 코수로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늘리고 싶으면 무늬수를 늘려주면 되겠죠?
원작이 열다섯 무늬예요. 열다섯 무늬 곱하기 사 하면 육십이거든요. 육십에서 마이너스 일 하면 오십구 코, 요렇게 오십구 코로 코수를 잡아서 끈을 떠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저는 오십구를 했더니 좀 짧은 것 같아가지고 좀 더 길이를 늘리려고 스무 무늬를 했어요. 스무 무늬 곱하기 사 하면 팔십 무늬, 마이너스 하나 하면 칠십구. 그래서 저는 총 칠십구 코를 잡아서 끈을 떴더니 아까 제가 앞쪽에 영상 첨부해드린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끈 길이 조절하실 분들은 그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다 도안에 나와 있는 이야기니까 영상을 잘 보시면 쉽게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영상이 워낙 꼼꼼하고 잘 찍혀 있어가지고 뜨는데 전혀 어려움은 없습니다. 저는 이거 아직 끈 한쪽인데 이거 뜨고 반대쪽도 떠야 돼요. 테두리하고. 근데 이것만 하면 진짜 끝나요. 부지런히 뜨면 오늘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진짜 이제 완성을 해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